안녕하세요. 스마트폰활용지도사 이민호입니다. 지금부터 키네마스터에서 크로마키를 활용한 옷 갈아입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하려면 더하기 모양을 눌러서, 가운데 더하기 모양을 눌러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육 대 구 일반적인 프레임으로 프레임이 십육 대 구 요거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옷을 갈아입을 색깔의 옷들을, 색들을 넣어 보겠습니다. 어, 저는 한복 치마를 이용해서 옷을 갈아입을 건데요. 요 옷을 갈아입을 때는 사진 찍어 놓은 옷 색깔이 좀 단색 배경, 단색으로 좀 선명한 거가 좀 갈아입는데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갈아입을 옷 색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디어 들어가서 단색 배경, 단색 배경에서 찾아올게요. 그래서 이 단색 배경에 이렇게 있는데 내가 원하는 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 색 다섯 개, 저는 다섯 개 선택했고요. 여기 다 선택됐으면 체크 표시해서 빠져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타임라인에 playhead가 맨 뒤에 와 있어서 여기 왼쪽에 액션 바에 보시면 맨 밑에 삼각형이 있습니다. 얘를 누르면 처음으로 옵니다. Playhead 어디서부터 시작할 건지 정해주는 곳이죠. 그래서 이 playhead가 맨 앞으로 와, 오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갈아입을 옷을 선택하겠습니다. 레이어에 들어가서요. 다른 미디어를 꺼내오는 거예요. 미디어에 가서 내가 원하는 옷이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한복 치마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선택해주면 음, 레이어가 밑에, 레이어라는 거는 밑에 뭔가 깔려있고 계속 그 위에 쌓이는 기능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음, 미디어의 왼쪽 밑에 보면 대각선 화살표 얘가 얘로 크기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요. 위에 있는 꼬부라진 화살표는 회전 가능합니다. 이런 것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사용하지 않고 오른쪽에 보시면 화면 분할 할 수 있는 가운데 있는 거 화면 분할에 관한 걸로 크기를 키워 보겠습니다. 그냥 화면 분할에 들어가서 여기 꽉 채워져 있는 모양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이 꽉 채워져 있고요.
다시 체크 표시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지금 보시면은 밑에 보면 위에 있는 그 단색 배경으로 해놓은 거에 못 미치게 돼 있죠, 다. 그래서 요 치마를 선택하고, 선택하면 노란색 테두리가 쳐집니다. 그러면 오른쪽 땡땡땡 있는 곳에 가서 눌러서 이렇게 늘리면, 자, 이렇게 늘리면 끝까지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빈 공간 클릭하신 다음에 얘 또 playhead가 맨 뒤에 와 있으니까 앞으로 가기 위해서 액션 바에서 맨 밑에 있는 거 눌러봅니다. 그런 다음에 이 한복 치마를 색깔을 변경해야 돼서, 색깔 변경해야 되니까 이제 요거 색깔을 변경하려면 크로마키라는 기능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크로마키, 아이고, 크로마키를 선택하시고요. 여기에 적용을 해줍니다. 적용 눌러서 그러면 위에 있는 색깔이 치마에 적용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보시면은 소파에도 이 모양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소파에 있는 모양을 없애기 위해서 밑에 보시면 여기 퍼센트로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살짝, 아, 네, 살짝 밀으면 네, 소파에 있는 색이 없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치마 색깔만 이렇게 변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요 뒤에 있는 거 한번 요 playhead를 이렇게 밀어보면 네, 색깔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복을 갈아입습니다. 이렇게 갈아입고 음, 조금 더 멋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플레이 단추 눌러볼까요? 네, 요런 영상이 되는 거고요. 조금 더 영상을 조금 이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요 클릭과 클릭 중간에 화면 전환 효과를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하얀 거 눌러서요. 여기에서 전환, 장면 전환할 때 조금 더 멋진 모양으로 하기 위해서 저는 프레젠테이션 선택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게 없다 그러면 이렇게 쭉 올리면 요 에셋 스토어 요 상점 모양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선택하고 저는 닦아내기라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할게요. 똑같이 다 똑같은 모양을 해야지 이것저것 하면 더 어지러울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선택하시고 눌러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닦아내기, 또 얘를 눌러서 닦아내기. 네, 이렇게 하고 지금 보시면 조금 영상의 길이가 좀 줄어들었죠? 네, 어, 조금만 더 이렇게 눌러주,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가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 조금 줄이고, 자, 여기 오른쪽 위에 빈 공간을, 아이고, 빈 공간을 선택하셔야지, 빈 공간을 선택하셔야지 첫 화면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레이 단추를 눌러 보겠습니다. 플레이. 자, 이렇게 색깔이 변경하는 한복 치마를 입어봅니다. 네, 근사하게 갈아입었죠. 네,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요거를 저장해 보겠습니다. 요 왼쪽에 공유 표시 있는 거, 요거 공유 표시 있는 걸 누르시고 여기서 내보내기를 하시면, 내보내기 하시면 요거는 이제 유료 사용자들이 쓴, 유료로 할 건지 물어보는 거고요. 그냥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그럼 내보내기 중이라고 하는데 영상이 좀 길면 한참 걸리고 지금은 별로 그렇게 많이 한 게 아니라 금세 될 겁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요 오른쪽에 보시면 요 플레이 단추가 있고 공유가 있고 삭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유 단추를 눌러서 요거를 바로 바로 카톡에 누군가에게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카, 눌러서 카톡이나 지금 본인들이 이 설치해 놓은 어느 곳에서 또 이걸 연결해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톡에 한번 보내볼게요. 카카오톡에 나에게 확인. 네, 이렇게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그 상대방에서 이걸 다운받아서 보겠죠? 네, 다운받아서 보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 단추 누르면 네, 그 상대방에서 이걸 볼 수 있는 거죠. 조금 기네요. 클립을, 이럴 땐 클립을 조금 줄여서 음, 빨리빨리 지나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